어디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가시나요?
미친놈. 아, 죄송합니다.
아유, 씨, 어이씨,
직장에 가셔서. 아, 직장에 시동.
씨, 어, 씨발, 씨발.
어디 가자고? 요.
다이나믹하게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찍은데.
파님 저기 가시고, 2번님하고, 1번,
아, 2번님, 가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여기 오세요.
2번, 개무시 당하네.
자신 있으면 일로,
아니, 저기 좀 오바, 저기 좀 오바고, 그래도 갈 거면은, 짤파밍 할 거면 일로 가서, 여기 돌고, 이쪽 가지, 이쪽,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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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짤파밍 할 거면, 여기 가자고?
아, 여기 오세요.
4명인데? 그럼 나 여기 갈게요.
상관없어.
그럼 여기 파밍하고 일로 와요.
오케이, 파리.
빠이님 빨리 이쪽으로 오지, 그냥.
잘 생각하셨어, 잘 생각하셨어, 이번님.
2번님?
아니야, 아니야, 거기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강 건너기 힘들 텐데.
어차피 자기장 보고 강 건널지 말지 결정하면 되니까. 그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바로 파밍하고 모이고.
거기다 한 명 내렸어, 그쪽으로.
내 쪽?
아니야, 아니야. 네, 잠깐만. 이 자식 어디 가는 거야? 뭐야, 두 명이나
아니야, 얘.
겹치는데?
어디, 누구랑?
내가 가는 데랑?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겹친다, 겹친다. 나 뺄게.
아니, 그거 하나 보고 빼면 안 되지. 남자가 쫄보네?
어, 나 좀, 나 겁쟁이랍니다. 조금씩.
그쪽 2명. 3명이다, 3명. 그쪽 3명. 제 파님 말고 1번님 쪽에 3명 내렸거든.
1번이 피하세요. 1번이 거기 피하세요. 빼세요, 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뭐, 씨.
전속력으로.
그냥 싸워요. 그냥 멋있게 싸우면 되지, 뭘.
이 게임의 의미를 모르시네. 생존.
아, 너무 생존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네? 뭐든지 살고 봐.
그래서 3번님 일로 왔다고?
그럼요.
와, 그럼 나 파밍 어떡하라고.
드세요, 먼저. 저 드시고 남은 거 먹을게요. 님이 턴 데만, 먹고 남은 데만 더.
내가 먹고,
거봐.
1번님 바로 죽었고.
저렇게 죽으면 무슨 소용이냐고.
1번님 못해서 그런 거고, 그거는.
아, 여기 하는 사람 중에 잘하는 사람들이. <laughs>
나.
아, 님밖에 없잖아, 지금. 팀플인데.
오케이, 아, 님 길 막지 말고.
<laughs> 오케이, 빨리.
살려주고 싶은데, 아, 나갔네. 바로 나가냐? 싸가지 없게.
어, 총소리 났어, 조심.
팀게임인데. 나 총이 없어.
총 뭐 있어요?
미니 한 자루 있어요.
바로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요, 여기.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나 총이 없어. 안 와요?
가고 있어요.
빨리 와요.
네, 갈게요. 이분이 참 마음에 안 그렇게 말씀을 드렸.
1번?
1번이.
눈깔 필요해요?
배율 나오면
배율? 눈 말고 레도나 홀로그램.
아니, 아니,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총 이렇게 없다고? 좀 심한데?
어! 아, 이분 님도 가셨어.
뭐야? 개노답이네?
큰일이야, 큰일이야. 작은 일이 아니야.
둘이서 뭘 하라는 거야?
큰일이야. 작은 일이야. 어머, 할렐루야. 그죠?
총소리 들었어요?
어? 어디요?
총소리 들었어요?
못 들었는데요?
못 들었어요?
응.
아, 신경 쓰지 마요, 그럼. 좀 멀긴 머니까.
아, 탄 좀 버려, 새끼야. 저거, 파란 색깔.
어?
불편해.
뭐야? 누가 말한 거야?
왜? 아, 친구. 짤파 돌고,
완전, 완전 귀신인 줄 알고 쫄았다는?
바로 내려가. 내려가 짤파 돌다가. 자기장 아니니까 어차피 한번.
아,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상관없어요. 따라갈게요.
이렇게 옆에가 루인스 아닌가? 아닌가? 아니네. 파라다이스구나.
뭐가요?
어,
아, 비행기 비싼.
미니 보이면 말 좀 해줘요.
제 거 드릴게.
아, 미니 안 써요?
아, 아니, 저는 뭐든지 다 가리지 않아요.
어디 가시죠?
아, 그래. 아, 일단 들고 계세요.
여기, 여기.
저 안 보이면 이따가.
아니, 아니, 여기 드세요, 드세요. 저는 원래, 저는 M16도 잘.
스타일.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들고 있지, 일단 그냥.
좀 있으라고?
포친키 많이 내리시는
아, 일단 들고 있어요, 그냥. 급한 것도 아니고.
응?
아, 포친키는 그런 데가 아니고.
그거만? 그럼 나 다른 총 나오면 어떡해?
다른 총 나올 때 말해요, 저한테.
허리 떨어지세요.
총 못 쓰는데요?
예.
못 쏘고 싶은데요.
아무거나, 아니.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럼 수직 손잡이 나오면 좀 말해주세요.
어? 어, 앵글 손잡이는 있는데.
아, 앵글 필요 없어.
이거 됐어, 됐어, 됐어. 자, 자.
고마워요. 또 올라가서 좀 닦죠? 오른쪽에 총 사운드 저기로 갈까?
배그예요, 배그. 한 팀? 한 팀?
이쪽에 총 사운드 나요?
아, 저 게임 안 해요. 두 팀, 두 팀.
파라다이스에 싸우는 것 같은데? 파라다이스 존나 싸우네?
같이 가, 같이 가.
아, 저기 안 들어갈 것 같아.
같이 가.
뭐 집에요?
바깥쪽에도 있네.
네, 여기 없어요. 내리면 못 바꾸는.
응? 들어가야 되네.
총 사운드 들리죠?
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좀 이따 들어가. 얘네 닦고 가요.
응?
아, 똥파는 스타일이라고.
좀 있으면 내려올 거니까.
밥을 먹었어. 났어.
적 보이면 말 좀 해줘요. 뭐 어디 방향인지.
예.
하필이면 못 치네. 아,
저기 애니 방향 쪽인데 내려올 텐데.
아, 진짜? 우리야 그래도
이쪽 확인 좀 계속 해줘요. 이쪽 볼게요.
근데 이쪽 잘 안 보여요, 나무 때문에.
나무 사이에 막 뛰는 새끼들 있을 거예요.
라고? 거기에 풋살, 거기 배드민턴장 아니야?
우리 자기장 가까우니까
아니 뭔 소리야? 거기가 어떻게 풋살장이야?
안 보이네.
라고?
건너왔어요.
잔디?
너무 올 텐데.
사실은 사운드가 별로 안 나니까 싸움 갈 때.
입구라고? 여기가
아니, 초반에 비해서 한 팀 정도.
자리 꽉 찼니? 자리. 너네 하는 거
제 옆집, 제 옆집. 8배 드릴게요. 8배 먹어.
자기장 올 때 같이 들어가요, 저희.
예.
뭐 6명, 몇 명이 5명인가? 한번 물어봐. 아니 근데 풋살장이
좀 들어가죠. 아, 저 자기장 맞고 올라나?
음.
지하야? 잔디야? 아니 씨발 풋살장이
저희 집이요? 네.
저기 한 명 확인. 애들 뛰어온다.
어디?
아씨. 걸렸다, 이거.
제 옆집 하나, 그 바깥에.
한 명 기절. 저기 한 명 더 있거든요.
낙하, 낙하, 낙하. 있다.
어디, 어디?
뭐예요? 제 집.
저쪽에, 저기 나무 쪽에.
아, 어딘지 알겠다.
한 대. 저기 55방향. 한 대. 아씨, 약 봐야겠다.
하나 더.
근데 쟤네 말고도 있어갖고, 아, 쟤 3명인가 있던데?
그럼 일단 뺄까요?
정리.
아, 이거 빼다가 죽을 것 같은데? 저기 돌멩이도 하나.
어우, 나 또 총 맞을 뻔했어. 어, 있어, 있어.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아, 한 대, 씨.
식사를 시켜주는 거.
총 뭐예요? 아까 스커스나 뭐 미니 있다지 않았나?
진짜.
배율 있어요, 배율?
연막 가는 대로 뛸 거예요, 한 명.
아까 뭐 있다는데.
한 명 오른쪽 돈다.
한 팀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뛰는 거 봤어요, 한 명? 그냥 뛰어요, 그냥.
죽었어요, 어차피 하면.
다운 들었을 거예요, 얘네.
그냥 무시하고 뛰어요, 무시하고.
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른쪽 돌 텐데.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잘 봐요, 왼쪽. 왼쪽으로 돌거든요, 쟤네.
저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건너가볼게요.
일단 자기장 안에 들어가.
오!
맞았어요?
벌써.
오른쪽?
가만있어.
어디?
이쪽으로 쏴는데, 회복해야지.
무시하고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네, 닌자 한번 살라고요.
아, 씨발, 양각인데, 이거.
레버팜 죽인데? 네, 네. 아, 씨발.
자기장 안쪽으로 그냥 뛰죠. 무시하고 다.
예. 나 구상 하나만. <laughs>
총 있을 것 같아.
구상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 일자, 다시 하라, 일자 라인. 아까 우리 있던 라인, 일자 라인, 일자 라인. 있어요?
땡유!
약도 없어요, 약? 뛰어야 돼요.
붕대 하나 있어요, 붕대.
일단 그냥 뛰어요, 그냥 뛰어.
1층 집 말고 2층 집?
뭐, 진통제나 뭐 하나도 안 먹었어요?
아, 먹었는데, 아까 먹었는데 하나 썼어요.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양각, 양각. 양각, 양각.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걸려, 걸려, 걸려요. 내려와야 돼요. 양각이에요, 양각.
그냥 들어가야 돼요.
뒤쪽, 우리 뒤쪽에도 있어요. 방향은 그냥 뒤쪽이고, 위치 파악 안 됐어요. 쏜다, 쏜다. 예.
존띠, 존띠.
어쩔 수 없으면 존버를 해야 되니까. 저 있다. NE 방향, 50 방향. 여기 1층 집 뒤쪽으로.
저희 뒤로 한 두 팀 올 거예요. 저희 들어간 다음에.
50 쪽으로 돌았다, 50 쪽으로.
뒤 한 번씩 확인하면서 가야 돼요.
이 오는 애들은 아직까지는 없어.
네. 오른쪽에 아까 쏜 애들도 올 거고.
그리고
어디로 올지 모르겠는데.
부트캠프 쪽으로 가지 않았어.
네, 뺐거든요? 잠깐만요.
아, 그쪽으로 안 갈 거예요. 멀어갖고. 아, 너무.
일단 난 1kill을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죽어도 여한이 없어. <laughs>
자기장 들어가서
어.
앞쪽에 있거든요? 총소리 들리죠?
발견.
응.
제 앞에, 제 앞에.
멀진 않은데.
125.
아, 여기 뒤에 각 줄까봐, 씨.
일단,
일로 와봐요. 가야 돼요.
이 팀 빨핑 팀인데 이거 두 팀이거든요?
아, 자기장 또 존나 멀네.
저 집 쪽인데?
빨간 저쪽에 있어.
네, 집 쪽.
두 팀, 두 팀. 내릴게요.
어, 같이 가, 같이.
천천히 볼게요. 자기장 오거든요, 일단.
저랑 너무 붙으면 안 돼. 좀 벌려야 돼요. 저랑 좀 떨어진 돌 같은 데 뒤에 가서.
예.
확인이 안 돼요.
여기 좀 털어도 되나?
있다고.
지금 파밍할 때가 아니라서.
아, 나 약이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빨핑? 빨간 집.
능선 같은데? 좀 들어가요. 능선 있거든요? 능선에.
오! 바로 앞에서 쏘는데?
저거 쏜 거예요.
네? 아, 레야?
저가 쏜 거라고요.
어디 있어요?
능선 나무에 가려둔 지. 아씨. 능선 넘었다, 이거. 저기 돌아서 넘을 거거든요.
네. 햇소리 들려.
저기 언덕 조심해야 돼요.
네.
큰 언덕.
아, 약 없는데? 아, 약이 없어, 약이. 방금 없는 거.
빨리 횡단하고.
뭔, 뭔 놈의 붕대만 이렇게 많이 나온다.
여기 있다, 적발견.
저기 집에 있다. 아씨, 안 가지잖아.
여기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백업 좀.
와, 어디서 이렇게 소리가.
아, 두 발 다 놓쳐버립니다.
아, 까비, 까비. 아.
아, 두 발 다 놓쳐버립니다.
진짜 제 아주 실내에서
아, 우리 쏜다, 누가.
아니,
자기장 들어와야 되거든요, 저희. 또 누가 건너편인데?
어, 그러네.
건너편에 탔거든요?
예.
아, 건너편 개 많은데?
뭐 피가 빨리 나는데? 생각보다. 하지만 붕대로 버티고 있다는?
사람 개 많은데?
붕대로 버티고.
아씨, 기절. 살리자.
왜요?
이쪽으로 뛰어와야 돼요, 자기장이라서.
자, 근데 움직일 수가 없어.
바로 저님 살려줘요.
살려달라고? 오케이.
뛰어 들어와야 돼요, 어차피.
근데 나 계속 쏘는데?
그러니까 그냥 뛰어야 된다니까요? 숨을 게 아니라. 자기장 밖에서 숨어 있으면 안 돼요.
뒤에도 있었어. 영.